어?
다시! 다시! 누구야 건든 사람? 누구야? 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헬로 음이유니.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우리 1년 전에 그 룰렛 산 거 있지?
응.
그거 한 번도 안 썼지?
어. 응.
오늘 하루 그 룰렛으로 결정되는 대로 살기 할 거야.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을 수 있어. 일단 우리 지금 밥 먹어야 되니까 밥 메뉴부터 한번 룰렛으로 정해볼까?
그래. 룰렛 갖고 와. 주세요. 뿅!
짠! 일단 우리 점심 메뉴 먹고 싶은 거 한번 추천을 받겠습니다.
저요, 저요. 스파게티.
냉면.
지금 먹을 수 있는 걸로 해야 돼.
스파게티.
스파게티 4개 써주세요. 칸이 많으니까. 로지야, 스파게티 좋아해?
응? 로제가?
4개, 4개, 4개 써주세요. 넉넉하게.
꽝도 있어야겠지.
꽝 나오면 점심 못 먹죠?
어, 줘봐.
오예. <laughs> 그래, 빨간 색깔에 써주자. 꽝. 엄마는 간단하게 귀찮으니까 라면?
어?
오케이.
라면 2개 정도?
라면 2개.
오케이. 그 다음 그냥 집밥.
아, 이건 꽝이지.
그거 꽝이랑.
그게 왜 꽝이야! 그냥 집밥 4개 써주세요.
그게 두 개, 아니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야, 엄마.
아니야, 4개 써주세요.
나 2개만 써.
아니 두 개.
3개 써, 그럼.
아.
집밥. 아이, 꽝 글자 뭐야, 이거 지워야 돼.
아, 뭐해?
꽝? 꽝 아니야, 집밥. 아니, 같이.
초밥, 초밥.
응? 초밥? 초밥 그래, 초밥 써? 초밥은 하나만 쓰세요. 그 다음 뭐 떡볶이도 2개 정도 써도 되지 않을까?
세 개, 세 개.
아, 집밥.
<laughs>
아, 집밥이 가운데로 있어가지고.
아, 왜 집밥을. 아, 잠깐만.
밥 먹어.
우리 지금 촬영 중인데 밥 뭐 먹을지 복불복으로 할 거거든.
여기랑
뭐 먹으면 좋겠어? 추천해줘봐.
라면에 김밥.
라면 벌써 썼어. 자니?
뭐야? 니네가 알아서 해.
<laughs> 좋은 의견 감사. 끊어.
아.
벌칙이랑 똑같이 물에 밥 말아 먹기. 거기에 김치.
괜찮네. 물밥 김치.
아니, 꽝이랑 집밥이랑 이런 똑같은 거 아니야?
그게 왜 똑같아? 지금 물밥 김치 2개 연달아 있습니다. 아, 꽝 좀 쓰지 마. 하나, 둘, 세 개, 네 개 비었거든. 5개 비었거든요. 이거는 한 번 더 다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
지금 저희의 점심밥 룰렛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 이제 누가 돌릴지 결정해야 돼. 우리의 점심 메뉴 선택.
아, 엄마는 절대 안 되고 우선 빵.
왜? 언니도 똥손이다.
야!
잘 생각해라.
야.
<laughs> 아니, 나도 모르게.
나 안 먹을게.
멈춰간다 이제.
어.
와!
스파게티! 집밥 걸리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스파게티가 걸렸기 때문에 오늘의 점심은 스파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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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이렇게 새우도 있어요.
새우 먼저.
응?
맛있게 많이 많이 먹어.
응?
다 먹고 나면은 설거지빵 돌림판 있습니다.
응?
이번에는 설거지 내기입니다.
여기 다시.
잘 썼습니다.
하나, 둘, 셋. 너무 살살 돌렸나?
오늘 설거지할 사람은 바로바로
나 걸리면 진짜 화날 거야. 어? <laughs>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우, 좋다. 우리는 마음이 가볍네, 그지? <laughs> 진짜.
언니! 이거 뭐야? 윤이지?
깨끗하게 해주세요.
Wow.
자, 이제는 우리 밥도 먹었겠다. 설거지도 다 했겠다.
놀아야지.
내가 다 했겠다.
쉬어야 되잖아. 뭐 하고 쉴지 쓰면 되겠어.
나 핸드폰 3개.
핸드폰 3개. 좋아요. 핸드폰 3개 적절한 것 같아요.
TV도 3개. 내가 저렇게.
TV도 3개?
아니, 내가.
알았어. 그 다음 엄마는 독서. 독서 3개 써주세요.
아, no. 독서 하나.
아니야, 독서 3개 써주세요.
셋 다 붙여.
독서, 독서. 야! 독서를 다 붙여놨어. 아, 진짜.
이거 걸리면 대박인데. <laughs>
엄마 놀이가 뭐야.
엄마 아빠 너 우리 몰라?
엄마, 아빠 놀이.
빈칸은 다 다시 읽자.
1, 2, 3, 4!
과연 쉬는 시간 음이 유니는 뭘 하게 될까요?
다시. 엄마 이쪽에서 하는 거야.
어? 다시!
아! 다시 나왔습니다.
어?
다시! 다시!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독서했잖아! 누구야, 건든 사람? 누구야? 어? 독서, 독서.
이거 봐, 이거, 이거. 손으로 건드렸기 때문에 다시 할 거예요.
Ready action!
자, 돌리고 둘 다 손 뒤로 해. 믿을 수 없어. 손 뒤로 해.
엄마 그런 말 하지 마.
독서 나와라. 독서 나와라.
다시!
이거 누가 뒤에서 조절하는 거야?
다시 와. 안 했어.
야, 오늘 안에 끝낼 수 있는 거야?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손, 손. 유니 손 조심.
어?
갑자기 왜?
그거 뭐야?
좋냐 이것들아.
그거 뭐야?
우리 점심도 먹고 휴식 시간도 했잖아.
응.
그럼 이제 뭐 해야 될까?
간식 타임.
혹시 먹고 싶은 간식 있어?
과자?
과자. 그럼 과자 써주세요.
몇 개?
3개.
아, 걸리면 안 되는 거 그럼 꽝도 써야지. 꽝은 굶는 거야. 간식 타임 없음.
엄마 왜 그래?
초코파이 초코.
그 다음 또 먹을 만한 게 뭐?
엄마, 우리 카페 가서 사 먹으면 안 돼, 음료수?
아, 가서 먹는 건 안 되고 테이크아웃 해오는 건 될걸?
그래. 그럼
테이크아웃?
그 음료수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그냥 테이크아웃.
아이스크림?
여기야.
아이스크림 한 칸.
다시.
Good!
닭 가자, 닭.
완성됐습니다. 음이는 뭐 나왔으면 좋겠어?
나는 테이크아웃.
나도.
엄마는 테이크아웃 제일 싫어.
세게 돌려, 유나.
꽝 나와라. 이빨은 금지.
거꾸로 돌려야 돼.
서로 입냄새 공격하지. 아, 이런 게 어딨어. 이것도 다시야. 왜냐면 이렇게 옆으로. 야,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테이크아웃.
알았어.
같이 사러 가자.
그럼 음료수 빨리 사오자.
그래가.
사서 집에서 먹자.
아.
까가. 비누예요. 빵도 같이 샀어요.
이제 룰렛 필요 없는 거야?
네.
대박.
하나네.
야, 내 거 먹지 마! 짜잔, 짜잔, 짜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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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자는 시간 정하기!
오늘 마지막 복불복 바로 자는 시간 정하기.
자, no.
엄마는 일찍 잤으면 좋겠어. 새나라의 헌 어린이들이니까. 9시, 10시, 11시, 최대가 12시까지 이렇게 쓸 건데 9시, 10시, 11시, 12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자.
12시 다 쓰자. 그 다음 또 10시 써.
응, 10시 한 번 더 써. 음이가 원하는 취침 시간 몇 시?
12시!
12시!
12시는 학생이 자기에 너무너무 늦은 시간입니다.
하나, 둘, 셋!
엄청 세게 돌렸어. 아!
그때까지 안 잘 건데, 응, 싫은데, 응, 싫은데, 엄마는 먼저 자지 그래.
안 자면 되지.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우리 12시에 자자 콜.